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우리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어둠, 우리를 가려줄 것이오.
미안해요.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우리
제도 팬텀이 오늘 그대를 찾아가겠소.
밀어붙일게요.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우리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아름다워지자.
전력으로 나를 위해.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우리
제도 팬텀이 오늘 올인할게. 그대를 찾아가겠소.
조금만 더 버텨요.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우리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어둠, 우리를 가려줄 것이오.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우리
제도 팬텀이 오늘 그대를 찾아가겠소.
밀어붙일게요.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우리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제도 팬텀이 오늘 올인할게. 그대를 찾아가겠소.
계속 싸울 수 있어요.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어둠, 우리를 가려줄 것이오.
너무 거슬려요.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
궤도 팬텀이 오늘 어둠 우리를
그대를 찾아가게 가려줄 것이오.
빨리 할게요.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우리 편이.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밀어붙일게요.
당신의 운을
행운은 언제나 우리.
궤도 팬텀이 오늘 그대를 찾아가겠소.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오는 법이죠.
지킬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곧다 끝냅시다. 나 오늘 어, 나 오늘 어때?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좀 섹시한가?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당근 잡아 파티하러 가자꾸나! 자, 출력 최대!
어디까지 버티는지 보자고.
곧다 끝냅시다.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곧다 끝냅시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파티하러 가자꾸나!
나 오늘 어때? 좀 섹시한가?
어디까지 버티는지 보자고.
잠시 타임!
당근 잡아 파티하러 가자꾸나!
자, 출력
최대! 다 함께 낙원으로 가요.
리로드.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곧다 끝냅시다.
당근 잡았다! 파티하러 가자꾸나!
나 오늘 어때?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좀 섹시한가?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후딱 끝냅시다.
파티하러 가자꾸나. 네. 자, 출력 최대. 지금이다. 알아? 모두 달려들거라. 이거 재밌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잠시만요. 금방 가요.
후딱 끝냅시다. 아, 옷.
당근 잡았다. 파티하러 가자꾸나.
나 오늘 어때? 좀 섹시한가? 잠시 타임.
파티하러 가자꾸나. 네. 자, 출력 최대. 지금이다. 알아? 모두 달려들거라.
충전하고 갈게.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후딱 끝냅시다. 아,
당근 잡았. 파티하러 가자꾸나.
나 오늘 어때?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좀 섹시한가?
후, all clear. 좋은 테스트였어.
잠깐만 가.
다 같이 완도른 와! 다 같이 놀아요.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잠깐만 가.
비장의 시그니처 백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숨었다. 로망을 위해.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가만히 계시.
다 같이 완도른 love love 신나게 파워 한 모금만 마실까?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다시 잠깐만 가만히.
이렇게 비장의 시그니처 밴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로망을 위해. 준비하고 다시
잠깐만 가만.
다 같이 완도른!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야! 로망을 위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잠깐만 가만히.
비장의 시그니처 밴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야! 로망을 위해! 준비하고 다시!
다시
예뻐요. 이렇게
잠깐만 가만.
다 같이 완도른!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야! 로망을 위해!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잠깐만 가만.
비장의 시그니처 밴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일격이 되겠네.
사모 팬케이크, 번개 파르페. 이렇게, 이렇게. 한 모금만 마시자.
잠깐만 가만.
다 같이 완도른!
처리하죠.
재미있게 신나게 숨었다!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가만.
비장의 시그니처 밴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처리하죠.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가만.
다 같이 완도른!
일격이 되겠네.
재미있게 신나게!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여유있게 가겠어.
잠깐만 가만.
비장의 시그니처 밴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일격이 되겠네.
숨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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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잠깐만 가.
다 같이 완도른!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야! 로망을 위해! 숨었다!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이렇게.
잠깐만 가만.
비장의 시그니처 밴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와! 다 같이 놀아요!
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임무 완료.
응? 장전할게. 어딜 보는 거야?
이 시간이 학교 생활의 추억.
눈 깜짝할 새 뺏길걸?
내가 믿는 너희를 믿어라!
빠르게 교체 완료.
활짝! 어딜 보는 거야?
이 시간이 학교 생활의 추억.
대서사시에 막을 내릴 시간이다!
모두 저와 함께 가줘요. 미안해요. 금방 복귀할게요.
활짝! 빠르게 교체 완료. 응? 장전할게. 어딜 보는 거야?
이 시간이 학교 생활의 추억.
눈 깜짝할 새 뺏길걸?
내가 믿는 너희를 믿어라! 응? 장전할게. 어딜 보는 거야?
이 시간이 학교 생활의 추억.
대서사시에 막을 내릴 시간이다!
모두 저와 함께 가줘요.
응? 장전할게. 빠르게 교체 완료. 어딜 보는 거야? 당신은 금물이라고.
이 시간이 학교 생활의 추억.
눈 깜짝할 새 뺏길걸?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어딜 보는 거야? 당신은
이 시간이 영 학교 생활의 추억.
대서사시에 막을 내릴 시간이다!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커버 부탁해요.
활짝! 응? 장전할게. 어딜 보는 거야?
이 시간이 학교 생활의 추억.
눈 깜짝할 새 뺏길걸?
모두
저와 함께 가줘요. 너무 쉬운데?
교체 완료. 응? 장전할게. 어딜 보는 거야? 당신은 금.
이 시간이 학교 생활의 추억.
대서사시에 막을 내릴 시간이다!
내가 가져갈게.
활짝! 어딜 보는 거야?
이 시간이 영원하기를. 학교 생활의 추억.
눈 깜짝할 새 뺏길걸? 내가 믿는 너희를 믿어라! 응? 장전할게. 어딜 보는 거야? 당신은
이 시간이 영 학교 생활의 추억.
대서사시에 막을 내릴 시간이다!
여기서 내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그 정도랍니다. 어. 활짝! 응? 장전할게.
차가 식기 전에 끝나서 다행이에요. 그렇죠, 비나?
좋아. Drop the beat!
고아노니
Collective. 꿰뚫어라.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Target clear. Drop the beat!
고아노니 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고 모두 공격하세요.
제가 앞장설 테니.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Reload, 커버.
Drop the beat!
고아노니
Collective. 꿰뚫어라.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더 빠르게 할 수.
Drop the beat!
고아노니
전속 전진! 이지스 캐논 발사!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Reload, 커버 부탁해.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Drop the beat!
고아노니
Collective. 꿰뚫어라.
전 고문 개방, 일제 타격!
Drop the beat!
고아노니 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고 모두 공격하세요.
제가 앞장설 테니. 좋아. 계속 Drop the beat!
고아노니
Collective 꿰뚫어라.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
Drop the beat!
고아노니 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고.
볼륨을 높여봐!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설원장에 세워두는 건 어떤가?
더 Drop the beat!
고아노니
Collective 꿰뚫어라. 볼륨을 높여봐! Drop the beat!
고아노니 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고.
볼륨을 높여봐!
좋아, 계속하자.
Drop the beat!
고아노니
Collective 꿰뚫어라.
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
Reload.
Drop the beat!
고아노니 길을 잃었을 땐 이 등불을 기억하고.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좋아, 계속하자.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Drop the beat!
고아노니.
Collective 꿰뚫어라.
놔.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이걸로 우린 좀 더 꿈에 다가갈 수 있어.